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혹시 여기 인터넷에 화제가 된 게 있는데 이게 여기서 만든 건가요?
예, 제가 그 연구 개발해가지고 특허를 낸 제품입니다. 태풍 매미 2003년도에 있었거든요. 그 이후에는 이 판매, 그러니까 생산량은 많아도 판매가 부진하고 이래서 어떤 고부가치 상품을 개발해야겠다는 어떤 신념으로 제가 그 미더덕 덮밥, 미더덕 젓갈, 또 미더덕 회 여러 가지 그 가공식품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미더덕 젓갈이랑 덮밥을 개발할 적에는 수천만 원치의 원료를 버렸습니다. 앞이 캄캄했어요. 그래도 도전이라는 거는 끝까지 내가 어떻게 열심히 해가지고 추출 방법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 덮밥이랑 젓갈 가공품을 개발해야 됐다는 어떤 신념으로 이때까지 노력해 가지고 결과가 온 겁니다. 그 염장 젓갈, 양념 젓갈, 또 미더덕과 홍삼을 곁들이 만든 그 웰빙 식품 그 홍삼 젓갈, 요렇게 세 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 미더덕 덮밥을 1인분씩을 이렇게 100g씩 이어 가지고 집에서 참기름, 깨소금, 김가루만 이어 가지고 먹을 수 있도록 그 건강식품을 만들었고, 또 미더덕 회를 2004년도 10월 달에 올 그 특허 등록을 또 하였습니다. 젓갈을 담다 덮밥을 할 적에는 이걸 홀라당 빼겨야 돼요. 그래서 살아있는 미더덕을 이렇게 바닷물이랑 민물이랑 희석을 씌워 가지고 적정한 온도에 유지하게 되면 이게 어떤 분리가 돼요. 그런 껍질이랑 알맹이랑.
2010년도에 해양수산부 한국해양수산신지식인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제가 이제 벤처기업도 선정되었고, 또 2012년도는 농림수산식품부의 우수공동체회사, 또 12년 말에는 또 예비 사회적 기업 부처행으로 또 지정되었고, 우리 그 직원들이 깨끗하고 또 좋은 어떤 시설에서 더 많은 제품을 개발해 가지고 전국 우리 국민들께 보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